오늘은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스타듀벨리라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을 어, 여기 켄트한테 백냥금을 줘야 돼요. 제가 직업이 농부라서 줬고, 얘는 빈센트예요. 어린이 빈센트. 그리고 여긴 레아예요. 레아한테 포도를 줘보면 정말 괜찮은 선물이다, 고마워라고 떠요. 고마우니까 그런 말을 했겠지? 여긴, 여긴 바로, 아, 여기 제스가 있네요. 여기가 그 농장이에요. 마니의 농장 쪽으로 들어가면, 어? 아, 안 보이네요. 안 보여, 안 보여. 마니는 어디 갔는지 모르고요. 응? 이렇게 가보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어, 저거 제가 두꺼운, 아니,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두꺼운 나무가, 아니, 저거 뭐였지? 단단한 나무가 필요해서 그걸 얻어야 돼요. 근데 단단한 나무를 얻으려면 이런 기본 나무 말고 다른 나무를 얻어야 돼서, 음, 단단한 나무 얻으려면 백오십 개가 필요해요. 장난하자는 건가? 여기 스, 스위트피가 있네요. 이건 여름에만 나오는, 응? 갑자기 이거 나왔네. 어, 뭐죠? 우와.
우와! 이거 뭐가 귀여운데요? 짱기. 아, 귀엽다. 옷가게는 없나? 대박인데요? 음... 이렇게 길을 찾으러 가면 이 쥐. 아, 귀엽죠? 귀엽죠? 짱 귀여워. 천, 천 골드를 바로, 바로, 바로 질러버렸네요. 아, 얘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데 그냥 준 거예요. 이거 모비즌은 다른 건 몰라도 그거 이게 다 표시가 나가지고 그 모비즌 표시가 나서 좀. 전 그리고 게임 영상은 저거 할게요. 제가 편집을 안 할게요. 어? 뭐지? 어? 아까 뭐지? 아까 이상한 것 같은데요? 여기서 저는 아까 분명 저거 뭐였지? 저는 아까 분명 말했었잖아요. 아, 소지품 가득 차서 이렇게 두 개만 사고 갑시다. 이렇게 주고 호감도를 잘 봐야 돼요. 이렇게 아, 저는 그리고 여기서 결혼을 했답니다. 바로 알렉스라는 사람입니다. 이게 그 단단한 나무라는 겁니다. 이거. 이거요, 이거. 지도를 보면 마법사의 탑, 아스토 파이프, 파이트. 이게 뽀뽀도 가능해요. 두 번 하고. 꼭 굳이 두 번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뭐 두 번 해주는 거 정도는 괜찮겠죠? 이거를 도끼로 이렇게 깨고 싶은데 이 통나무를 깨려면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깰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 귀엽죠? 귀엽죠? 이 멍이에요, 이름이.
뭐 옷가게 없나? 그럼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